고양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네, 정의당 의원 일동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제목, 윤리특위마저 야당과 의논하지 않는 민주당의 독단적이고 일방적인 의회 운영을 규탄한다. 칠월 삼십일 고양시의회는 윤리특위 구성을 위한 임시 본회의를 개최하기로 하였다. 그러나 야당 의원들이 발의한 강경자 의원 막말 논란과 김서연 의원 음주운전 관련 윤리특위 구성의 건은 의장의 승인조차 받지 못한 채로 백 퍼센트 민주당 의원들이 발의한 김서연 의원 음주운전 관련 윤리특위 구성의 건만이 본회의에 올라갔다. 이 과정에서 윤리특위 구성 시 야당과의 합의라는 너무나도 당연한 과정은 완전히 무시되었고, 민주당이 윤리특위 위원장 및 아홉 석 중 여섯 석을 채울 것이라는 일방적 통보만 본회의 바로 전날 저녁 늦게 전달되었다. 셀프 성안, 셀프 진행, 셀프 심사에 셀프 삼 단 콤보가 예견되는 가운데 일방 통보라는 불통까지 더하는 비민주적인 민주당의 행태는 다수라는 오만함이 얼마나 극에 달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또한 민주당에서는 강경자 의원의 막말 논란에 대해 검찰에 고발이 되어 있으니 그 결과에 따라 윤리위에 상정하겠다는 입장이다. 의회의 윤리특별위원회는 법리적 판단과는 별개의 행위다. 시민의 대리인인 의원이 의원으로서 품위를 해하지 않았는지를 판단하는 윤리적 판단의 영역인 것이다. 그렇기에 그 징계의 내용에 있어서도 제명을 제외하고는 사과, 경고, 일 개월 출석 정지 등 정치적 반성의 성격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적 판단이 먼저라는 이유로 윤리특위의 본질을 호도하고 있다. 민주당이 야당이 발의한 윤리특위 구성을 거부하는 것은 시민들에게 막말을 한 의원에게 면죄부를 주고자 함에 다름 아니라고 보여진다. 민주당이 단독으로 안건을 상정하고 특위의 과반 이상을 차지하는 윤리특위는 민주당 방탄특위로 솜방망이 결정이 불을 보듯 뻔하다. 정의당은 결론이 정해진 바나 다름없는 윤리특위에서 거수기 노릇을 할 의사가 없음을 분명히 밝히는 바이다. 민주주의 대원칙마저 무시하는 민주당의 폭거가 연일 계속되는 가운데 그 끝이 어디일지 우려스러움을 금할 길이 없다. 더불어민주당은 그 이름에 걸맞는 더불어 함께하는 민주적 의회 운영을 위해 다수라는 힘을 내려놓고 대화의 자리에 나오기를 강력히 촉구한다. 정의당은 시민의 눈높이에서 시민과 함께 갈 것이다. 이상 정의당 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성명서 발표하겠습니다. 음주운전 본회의장 취중 발언 및 음주운전을 부인하며 해외 연수 출국 등으로 시민의 공분을 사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서연 의원 징계를 위한 윤리특별위원회 구성이 야당과 한마디 논의도 없이 칠월 이십이일 민주당 단독으로 제출되었다. 한국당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윤리특별위원회 구성도 결국 민주당 의원으로만 구성되는 참사가 발생하였다.
이는 원인 제공자니, 원인 제공자인 민주당이 반성은커녕 자신들만의 윤리특위를 구성하겠다는 오만의 극치로 고양 시민을 무시하고 압도적인 다수를 악용하여 고양시의회를 마음대로 농락하고자 하는 후한무치의 폭거가 아닐 수 없다. 나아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김한규 의원 윤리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을 통해 김서연 의원의 윤리특별위원회와 함께 패키지로 협의하려는 민주당의 불순한 의도를 경계한다. 또한 자유한국당은 시민들을 향한 막말과 폭언 등으로 시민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는 강경자 의원과 김서연 의원의 징계를 함께 논의하기 위한 윤리특별위원회를 제출하였으나 이윤승 의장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이에 대한 결재를 끝내 거부하며 본회의 안건 상정을 무산시켰다. 강경자 의원은 시민의 뜻을 존중하고 시민을 대변해야 하는 의원의 신분을 망각한 채 시민들을 향해 막말과 폭언을 함으로써 의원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하는 품위를 심각하게 손상함은 물론 고양시의회 명예도 함께 실추시켰음은 명백한 사실이다. 이는 시민의 고발과는 별건임을 분명히 밝히며 이윤승 의장은 더 이상 강경자 의원을 감싸고 돌아서는 안됨을 강력히 경고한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 고양시의회 자유한국당 의원 일동. 발표한 사람은 저, 어, 자유한국당 부대표 정연우 의원입니다. 뭐 질의응답 있으시면 질의응답하겠습니다.
오늘 본회의장에는 들어가지 않으시는 겁니까?
네.